한 방향 슬래브는 건축 구조에서 짧은 방향으로만 하중을 전달하는 슬래브를 의미합니다. 보통 장변과 단변의 비가 이 이상일 경우 슬래브는 장변이 아닌 단변을 따라 주로 휘게 됩니다. 따라서 하중은 단변 span을 따라 지지되는 보나 벽으로 전달됩니다. 이 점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설계의 출발점이 됩니다. 한 방향 슬래브의 거동은 일 미터 폭의 띠로 잘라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띠는 단순보처럼 작용하여 하중을 지지합니다. 하중이 W 킬로뉴턴 매 제곱미터라면 일 미터 폭으로 환산하면 선형하중은 W prime이 됩니다. 이 경우 단순 지지 조건에서는 모멘트가 W prime 곱하기 경간 제곱 나누기 팔이 되고 전달력은 W prime 곱하기 경간 나누기 이가 됩니다. 철근 배근 원칙은 명확합니다. 주근은 반드시 짧은 span 방향으로 배치해야 하며 배분근은 그 직교 방향인 장변 방향으로 깔아줍니다. 연속 슬래브의 경우 지지부 상부에 음의 모멘트가 발생하기 때문에 상부 보강근을 추가해야 합니다. 또한 개구부 주변에는 trimming 보강근을 설치하여 국부적인 균열을 방지해야 합니다. 슬래브 두께는 span과 지지 조건에 따라 경험적인 기준이 있습니다. 단순 지지 조건에서는 span을 이십오에서 삼십으로 나눈 값이 적절하고 연속 지지 조건에서는 이십팔에서 삼십오로 나눈 값이 일반적입니다. 캔틸레버의 경우에는 더 두꺼워야 하며 span을 십에서 십오로 나눈 값을 적용합니다. 예를 들어 span이 삼 미터일 경우 적절한 두께는 약 백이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가 됩니다. 설계 절차는 단계적으로 진행됩니다. 먼저 경간과 하중을 산정하고 이어서 모멘트와 전달력을 계산합니다. 다음으로 슬래브 두께와 유효 깊이를 정하고 휨을 저항하기 위한 철근의 단면적을 계산합니다. 이후 전단, 처짐, 균열 검토를 거쳐 배근 상세를 확정하게 됩니다. 이 과정이 모두 충족되어야 안전한 설계가 가능합니다. 상세 디테일에서는 철근의 간격과 피복 두께가 중요합니다. 주근 간격은 백에서 이백 밀리미터 사이가 일반적이고 배분근 간격은 이백에서 삼백 밀리미터 사이가 적합합니다. 실내 슬래브의 피복 두께는 보통 이십에서 이십오 밀리미터로 설정합니다. 연속부에서는 주근을 상부로 연장해 정착시키고 개구부 주변에는 보강을 반드시 해주어야 합니다. 실무에서는 몇 가지 자주 발생하는 실수를 주의해야 합니다. 주근 방향을 잘못 배치하는 경우가 대표적이며 지지부 상부 보강을 빼먹는 것도 치명적입니다. 또한 배분근을 과소하게 배치하면 온도와 수축에 의한 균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개구부 주변 trimming 보강을 누락하는 것도 흔한 오류이므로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예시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방 크기가 육 미터 곱하기 삼 미터일 때 짧은 방향인 삼 미터가 실제 span이 됩니다.
설계 하중이 구 점 육 킬로뉴턴 매제곱미터일 경우 모멘트는 약 십 점 팔 킬로뉴턴 미터, 전달력은 십사 점 사 킬로뉴턴이 계산됩니다. 두께를 백이십 밀리미터로 설정하면 주근은 디 텐 철근을 이백오십 밀리미터 간격으로, 배분근은 디 에잇 철근을 삼백 밀리미터 간격으로 배치하는 방식이 가능합니다. 정리하면 한 방향 슬래브는 단변 방향으로만 거동하는 구조입니다. 주근은 반드시 단변 방향에, 배분근은 장변 방향에 배치해야 합니다. 슬래브 두께는 span 비례 경험식을 참고하되 반드시 처짐과 균열 검토를 거쳐야 합니다. 또한 연속부와 개구부의 보강을 정확히 반영해야만 안전하고 경제적인 슬래브 설계가 완성됩니다.